안녕하세요, 쭈입니다. 오늘은 긍정과 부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고 싶어서 나왔어요. 그런 말 들어보셨나요? 긍정과 부정은 그 뿌리가 같다. 저 처음 이 글을 읽었을 때 되게 좋았거든요. 제가 좀 부정적인 편이라, 그러니까 긍정을 못하는 내가 잘못된 게 아닐 수도 있겠다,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고, <laughs> 외롭거든요. 되게 뭔가 외롭고 힘들다 보니까 다 긍정하라고 하는 말이 되게 저한테 관심 없다? 제 아픔에 관심 없다? 뭐 이런 식으로 느껴질 때도 있어서 되게 좀 좋지 않을 때가 많았어요. 너 혼자만 아픈 거지 세상은 그렇지 않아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마치 느껴져서 더 외롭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 가지를 시도했는데 더 밝은 척을 해보려고 하기도 했고, 음, 더 어두운 생활을, 칩거 생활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고, 뭐가 맞는 걸까? 막 이런 생각에 빠져 있었는데, 이게 긍정과 부정 둘 중 하나가 아니라 둘 다 똑같다라는 말을 들으니까 아? 어, 그럴 수 있는 거구나. 그때부터 생각을 좀 다르게 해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긍정과 부정이 뭐랄까 세상을 보는 틀 그 자체인 줄 알았거든요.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거나 부정적으로 세상을 바라보거나 거기에서 손해를 보거나 보지 않거나 되게 딱딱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세상을 보는 틀은 나 그 자체고, 긍정과 부정은 그 상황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것들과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. 그 부정을 선택한다는 게 뭐지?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. 부정은 되게 나쁜 거라고 배웠고 부정을 하면 안 된다라고 배웠는데, 약간 거절 같은 거죠. 거절도 부정 중 하나에 속하잖아요. 근데 우리가 거절을 꼭 해야 되는 순간들이 찾아오잖아요. 그 착한 아이 증후군이 있어서 거절을 못하는 사람들이 거절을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다, 뭐 이런 게 요즘은 편하게 이야기들을 하잖아요. 옛날에는 아, 뭐 예스맨 해야 된다, 모든 걸 yes 해야 되고 모든 걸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모든 걸 긍정해야 되고, 그럼 온 우주의 기운이 널 따라준다, 아마 그런 확률이 높겠죠. 높은데 그렇지 않을 확률도 제가 봤을 때 크다고 <laughs> 저는 생각을 드는데, 동전을 그냥 탁 뒤집어서 잡는 정도의 근데 왜 이렇게 긍정이 사람들한테 오로지 한 가지 답인 것처럼 이렇게 퍼지게 됐느냐, 그런 걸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부정을 하다가 잘 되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, 그러니까 뭔가를 이뤄냈으니까 그 내가 지나온 길들이 부정이었든 긍정이었든 그 순간에는 긍정으로 다 바라보게 되고, 그리고 미디어에 노출되거나 뭐 책을 쓰거나 할 때 다 긍정이었다, 이 모든 것이 다 긍정이었으니 넌 긍정을 해라, 뭐 이렇게 메시지가 조금 왜곡이 일어나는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. 일이 그럴 수가 없잖아요. 사람이 내가 당장 아파 죽겠고 당장 굶어서 힘들어 죽겠는데 그것마저 내가 그때 극복해서 긍정했다 라고 하는 거는 이상한 행동 중 하나인 것 같기도 하거든요. 배고프면 배고픈 거고, 아프면 아픈 거고, 울고 싶으면 우는 거고, 화내고 싶으면 화내는 거죠. 근데 <laughs> 이렇게 하면 막 사는 것 같잖아요. 근데 막 산다는 기준은 남한테 피해를 끼치거나 내 스스로에게 위해를 가한다는 기준을 봤을 때, 화가 났을 때 화난다고 건강하게 표현할 수 있는 거고, 화를 낼 수 있는 거고, 울고 싶으면 울 수 있는 거죠. 혼자서 울 수 있는 거고, 아니면 가까운 사람과 울 수 있는 거고, 아니면 도움받을 수 있는 사람과 울 수 있는 거고, 그것도 이것도 안 되면 슬픈 영화를 보면서 혼자 또 울 수 있는 거고. 경직된 어떠한 사고가 존재하면서 아, 긍정이 답이야, 그 순간마저 난 긍정을 했어, 넌 긍정을 해 라고 이 부정이 담당해줘야 되는 파이까지 긍정이 담당을 해버리면서 어떤 부작용이 사회 전체적으로 <laughs> 퍼지지 않았나, 뭐 이런 예, 부정론자가 이야기를 합니다. 긍정과 부정이 한 뿌리라는 말을, 내가 사는 것 자체가 잘못되거나 잘못되지 않거나 뭐 좋거나 싫거나 어떠한 선호의 틀로만 이루어진 게 아니라 내가 그 상황 상황마다 선택해 볼 수 있는 건, 아, 이건 거절해야겠다, 이거는 어 이거는 힘들어도 내가 긍정을 해봐야겠다, 막 그런 감을 기르는 게 중요한데, 내 스스로의 그 감을 길러볼 경험을 가지고 그 기회를 가지고 나라는 존재를 이렇게 성장시켜 나가는 게 중요한데, 그저 답이 한 가지라고 이제 강요받을 때가 많았잖아요. 긍정이야? 음, 부정으로는 갈 생각도 하지 마. 그냥 긍정을 하면 돼. 그럼 다 되게 돼 있어. 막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요. 그게 사는 의미 자체가 사실 없다고까지 느껴지는 선택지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. 그게 죽음도 긍정할 건지 <laughs> 다들 죽기 싫어하는데 죽는 것도 좋아, 죽어봐, 이건 이런 말은 안 하잖아요, 사람들이. 거기까지 가면 안 되지. 그러니까 거기까지 가면 안 되는 기준을 내 스스로가 왜 그런 기준이 존재하면 안 되는지를 느껴보고 같이 공감대를 정말 형성해서 같이 가야 되는 건데, 해봤으니까 다 알아, 다 알아, 그냥 긍정하기만 해, 약간 이렇게 되면은 사람들이 좀 이상해지는 거죠. 이상한 사람이 많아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왜냐면 오히려 그런 긍정 강요가 성행할수록 타인의 고통에 되게 무감각해져요. 타인이 고통을 겪든 말든 아, 긍정해야지 이래버리면 정말 고통을 겪고 있고 정말 그 부정의 순기능이 필요한 사람들이 정말 외로우시거든요. 정말 고립되어서 정말 나는 이 세상에 나 혼자밖에 없구나. 어, 나는 이런 이상한 감정, 약간 느끼지 말아야 할 감정을 느끼는 정말 하자가 있는 인간이구나. 더 고립이 재생산되고 재생산되고. 오늘의 이야기는 긍정과 부정은 뿌리가 같다. 긍정과 부정은 양자택일로 세상을 바라보는 하나의 틀이 아니다. 틀은 내 스스로고 내 자신이고 그 상황에 맞추어서 긍정을 선택할 건지 부정을 선택할 건지 내 선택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양자택일 형식도 아니고 약간 육 대 사, 삼 대 칠 막 그, 그, 그 유명한 밈 있잖아요. 한물 지나가 버린 밈인데 신들이 나를 만들 때 부는 <laughs> 그런 비율처럼 긍정과 부정을 적절히 비율을 섞어보려고 하는 노력을 해볼 수도 있잖아요. 아, 부정 감정이 한 백 느껴지는데 아무래도 이건 조금 어, 버텨봐야 될 것 같아 라는 감이 들면은 긍정을 거기다가 이제 부어보려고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. 사람이 내 상황에 맞게. 아무리 해도 안 되겠으면 거절하고 뭐 싫다고 하고, 어쩔 때는 도망치고 어쩔 때는 용감히 맞서고, 그러다 보면은 내 스스로의 통제감이 찾아오면서 마음이 훨씬 더 편안해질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요즘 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예, 쭈였습니다. 다음에는 또 더 재미난 이야기, 더 유익, 유익한은 모르겠고요. 더 부정적인 이야기들로 <laughs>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